이번 주 주-, 준비한 여론조사는요, 그 뉴데일리와 시사경남이 의뢰해서 PNR 리서치가 조사한 여론조사 결과인데요. 이제 지난주하고 이번 주를 좀 비교를 해보니까 좀 눈에 띄는 변화들이 있어요. 항상 이제 박영훈 위원장이 주장해오신 대로 윤석열은 주춤하거나 떨어질 것이다.
음.
그리고 최종 후보는 홍준표 의원이 될 것이다. 약간 이런 경향성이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의미가 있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먼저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 한번 말씀드릴게요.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이십팔 점 오 퍼센트로 제일 앞서긴 했어요. 오차범위 내입니다. 그리고 이재명 경기지사가 이십육 점 오 퍼센트고요. 그 다음에 이낙연 전 대표 십오 점 일 퍼센트, 최재형 전 감사원장 육 점 칠 퍼센트, 홍준표 의원 사 점 칠 퍼센트, 유승민 의원 삼 점 영 퍼센트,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이 점 오 퍼센트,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이 점 일 퍼센트, 정세균 전 국무총리 일 점 구 퍼센트, 심상정 의원 이번 주에 출마 선언했는데 일 점 오 퍼센트로 잡혔고요.
음, 네네.
그다음 원희룡 전 제주지사 일 점 삼 퍼센트, 박용진 민주당 의원이 일 점, 아, 영 점 사 퍼센트 요렇게 집계됐습니다. 근데 사실은 우리가 재밌게 또 봐야 되는 거는 이, 이 조사는 사실은 막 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잖아요. 뭐 당내 경선에 직접적인 의미는 없잖아요. 근데 이제 범야권 지지도, 또 범여권 지지도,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경선의 향방을 좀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좀 추가 될 것 같은데, 범야권 지지도가 상당히 재밌습니다.
음.
음.
윤석열 전 검찰총장이요, 그, 어, <laughs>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상당히 주춤한 상황이고, 홍준표 의원하고요, 유승민 전 의원이 십, 십 퍼센트대를 넘-, 넘기면서 이제 뭐 약진이라고 표현을 하긴 했는데 오른
약진을 했죠.
음.
경향성이 좀 보여요. 뭘, 어, 국민의힘 당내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삼십일 점 일 퍼센트가 나왔고요. 그다음에 홍준표 의원이 십오 점 오 퍼센트예요. 이제 한 반 정도까지 따라갔어요. 그다음에 유승민 전 의원 십이 점 이 퍼센트, 그다음에 최재형 전 감사원장은 칠 점 육 퍼센트로 집계가 됐습니다. 근데 지난주 조사에서는요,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삼십사 점 구 퍼센트고요. 홍준표 의원은 십오 점 이 퍼센트, 유승민 전 의원이 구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. 일단 눈에 띄는 건 유승민 전 의원이 가장 좀 한 삼 퍼센트 올랐고요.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한 삼 퍼센트 떨어졌고요. 홍준표 의원은 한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올랐어요. 좀 이런 현상의 원인을 뭐라고 진단하십니까?
음, 아무래도 이제 윤석열 후보가 갖고 있는 한계가 이제 서서히 드러나는 것으로 보이죠.
음,
이번 그 여론조사에 특히 보-, 눈여겨서 볼, 보실 만한 데가 지역에서 보면은 대구 경북하고요, 부산, 울산, 경남에서 아, 윤석열 후보가 많이 지지를 얻은 건 분명한데 그 전주하고 비교해 보면은 대구 경북에서는 한 사 퍼센트 포인트, 어, 부울경에서는 한 칠 퍼센트 포인트 정도 빠졌단 말이죠.
음, 네, 음, 네,
그러니까 그, 그게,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은 보수 지지층에서부터 좀 이탈이 좀 되고 있다.
음.
그동안에 잦은 설화라든지 또 최근에 또 당대표하고 또 갈등까지 하면서 좀 썩 보기 좋은 모양새는 아니죠.
음. 네. 음.
당대표 나이를 떠나서 어쨌든 그 당의 가장 그 수장인데 당대표하고 대선 주자하고 어, 보성사람께 맞붙고 이런 것들이 좀 누적이 되면서 보수 지지층에서 뭔가 좀 다른 신호를 좀 보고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음.
일단은 윤석열로는 쉽지 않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 거로 생각하고요.
네.
왜냐하면 이전과 달리 윤석열 후보와 어, 여권의 후보들, 이낙연 전 대표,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양자 대결을 봤을 때 이전에는 십 퍼센트 이상도 앞서는 여론조사가 많았는데 지금은 뭐 뒤지는 여론조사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
음. 음.
그만큼 윤석열 후보로 야권의 정권 재창, 정권 교체가 어렵다는 판단으로 기존에 좀 검증된 사람들, 유승민이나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는 대선에 나왔기 때문에 모든 검증이 다 끝났다고 볼 수 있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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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안정적인 후보에게 이렇게 가는 것이 더 정권 재창출에 유리하겠다라는 판단을 하는 걸로 보이고, 네네, 그런 판단이 시작되고 있고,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부산과 경남 그리고 대구, 경북 이 측에서 벌써 이탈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
음. 조금씩 그런 판단이 시작되고 있다. 음.
우리 민주당이 호남에서부터 바람이 시작된다면 국민의힘은 영남에서 바람이 시작되는데, 네네.
그렇죠. 동남풍이 불어야죠. <laughs>
그렇게 동서풍이 이렇게 뭐 부는 그 격동의 시기가 이제 다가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음.
그리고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벤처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러니까 뭐가 안정되고 예측 가능한 게 아니라 뭐 high risk high return 같은 그게 위- 리스크가 좀 커 보인단 말이죠.
음. 네.
그래서 그런 불안감을 최근에 한 몇 달 동안 그걸 잠재우거나 그 걸러줬어야 되는데 그걸 그대로 지금 메시지 혼선이라든지 이런 실화를 설화를 통해 가지고 어, 리스크를 그냥 자기가 스스로 좀 확인을 시켜주는 거죠.
음. 음.
그러다 보니까 중도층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문재인 정부하고 각을 세워서 이렇게 호응했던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분들이 볼 때 아, 저건 아닌데 이런 세계에서 좀 이탈을 하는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음.
말씀하신 거 보고 듣고 제가 생각난 게 문재인 정부 초반에 한 팔십 퍼센트까지 지지율을 가지지 않았었습니까? 사실 그 팔십 퍼센트에서 이제 지금 한 사십 퍼센트가 떨어졌지만 어쨌든 그 사십 퍼센트는 문재인 정부도 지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국민의힘을 지지할 수도 있고 뭐 이런, 이런 사십 퍼센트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뭐 사실 뭐 부울경 사람들 입장에서 완전 조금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 뭐 후쿠시마에서 방사능 유출이 없었다 뭐 이런 발언 나가게 되면은 조금 좀 리스크 포인트가 되지 않나 싶어요.
예. 음, 음, 음.
음, 이거는 오로지 윤석열 후보의 탓이죠. 다른 사람의 탓이 아니고 정치 지형이 바뀐 적도 없고 오로지 윤석열 후보가 본인의 발언에 의해서 바-, 본인의 행동으로 인해서 떨어진 거기 때문에 굳이 남 탓할 필요 없다고
음.
음.
봅니다.
네. 민주당 당내 대선 후보 적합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이재명 경기지사 삼십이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. 이낙연 전 대표가 이십일 점 육 퍼센트, 추미애 법무부 장, 전 법무부 장관이 육 점 삼 퍼센트, 박용진 의원이 육 점 일 퍼센트, 그 다음에 정세균 전 국무총리가 오 점 일 퍼센트, 김두관 의원 이 점 일 퍼센트예요. 그 정세균 전 국무총리가 조금 올랐고요. 그 다음에 이재명 지사가 조금 떨어지고, 그 다음에 이낙연 대표도 조금 올랐는데 이게 좀 유의미한 본-, 변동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?
글쎄, 뭐 크게 저는 변화로 보기가 좀 어렵고 그 추세가 그냥 지속이 되는 것 같아요.
네.
그 흐름이.
네.
어, 이재명은 어쨌든 뭐 박스권이라고는 하지만은 견고하다는 거죠. 그만큼 또 이제 비판적인 시각에서 보면은 박스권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박스라는 얘기는 상대적으로 크게 외부 요인이라든지 본인의 어떤 리스크 없이 안정적으로 지지율을 갖고 있다고 보여지는 거고요.
음. 음. 네.
어, 이낙연 후보가 이제 제법 그 이 위로서 좀 위협을 좀 하고 있는 게 좀 보이죠.
음.
그래서 아마 결국은 두 분의 이제 그 싸움이 되는 것 같고, 언론도 최근에 보면은 제가 가만히 보면은 다른 후보들이 어떤 메시지 내는 것은 그렇게 비중 있게 안 받아주더라고.
그렇죠. 예.
그냥 둘이 좀 서점 받는 것을 상대적으로 부각시켜 준단 말이죠.
음. 네.
그건 이제 그 둘 정도로 좀 몰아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음. 사실 뭐 언론이 단순화를 항상 하잖아요. 세상을.
음, 음,
조금 그렇다 보니까. <laughs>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
여론조사 추이는 뭐 이낙연 대표님이 전에 비해서 많이 올랐어요.
음.
음,
회복하는 단계인 건 맞고, 근데 그 회복세가 잠깐은 주춤하고 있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뭐 이재명 지사님과 이낙연 대표님의 뭐 혈, 뭐 이렇게 대결인데 좀 우리 경선이 시월 초까지 밀려졌기 때문에 아직 한 두 달 남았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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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그렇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게 뭐 기자들이 재밌게 보는 게 중간중간에 표를 까죠.
예, 음,
그 표를 까면 그때부터 이제 예를 들면 이변이 처음부터 나온다고 하면 그게 또 바람이 불 수 있고 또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음, 그렇죠.
<laughs> 한번
처음 표 깠을 때 일 등의 후보가 저는 후보가 결국 된다고 봐요.
된다.
음.
알겠습니다. 그거는 조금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